안녕하세요. 벅스유 자연치유 농장입니다. 어, 오늘 무슨 날이죠? 오늘 표고, 표고목 물 주는 날. 그죠? 네. 자, 지금 실내가 지금 불을 꺼놨어요. 불을 꺼놔서 물을 주, 물을 줬기 때문에 불을 꺼, 소등을 했고, 어, 지금 이제 카메라에 불을 켜, 켜, 랜턴을, 아니, 불을 켜놓고선, 켜고선 찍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어두운 곳에서 불을 켜고선 찍으니까 명확하게 보이시죠? 지금 표고 접종을 한 종균이 들어간 부분하고, 그리고 이렇게 종균이 나무 속에 종균이 퍼져 나가는 모습, 그죠? 절단면, 예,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아주 종균이 주기적으로 물 작업을 계속 잘 해주고 있으니까 종균이 아주 그냥 다 이렇게 모든 나무에서 잘 지금 퍼지고 있어요. 이렇게. 예. 이제 추후에 이제 버섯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아주 잘 되고, 잘 되고 있어요. 예. 지금 물 작업을 끝나고 지금, 어, 한 두 시간 지난 다음에 지금 들어와 봤거든요. 지금 물을 얼마나 먹었나 보기 위해서. 예. 아주 잘 물 먹었고요. 또 이번 주기에도, 그리고 종균도 이렇게 잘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어, 저쪽에 보십시오. 그냥 지금 나무 속에 아주 표고 종균이 꽉꽉 들어섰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여기 표고목 위에 이렇게 지금, 어, 좀 잡버섯, 그죠? 이렇게 날, 달렸잖아요. 요거는 이제 따줘야 돼요. 이제. 예. 얘들도, 얘들도 표고목의 영양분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예. 요거를 이제 주기, 이제 시간 날 때마다 들어와 가지고, 지금은 이제 물을 줘서 습해서 막 이걸 잡으면 막 진물도 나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일쯤 이제 환기를 시작하면은 들어와서 제가 다 따줄 겁니다. 예. 예, 이게 이제 버섯을 살, 버섯이 살기 좋은 상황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막 목이버섯도, 목이버섯도 막 크겠네요. 예. 예, 이런 것들 다 끌로 긁어내야 됩니다. 예. 어쨌든 뭐 좋은 현상이고요. 예, 쭉 보시면 지금 종균들 한 삼백 번 정도 있는데, 요거 이제 요번에 이제 환기시키면서 이제 한번 뒤잡아 줄 거예요. 이제 예, 아주 이제 큰 작업을 한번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상태로 계속 가는 것보다는 한번 뒤잡아 줘야 아랫단 윗단 또 바뀌고 이제 그러면서 또 물도 이제 더 잘 먹을 수 있거든요. 예. 표고목으로 표고버섯 재배를 하는 과정 중에 아주 힘들고 고된 과정입니다. 또 그런 과정들을 잘 진행을 해줘야 버섯들이 쑥쑥 잘 더 건강하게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오늘 하루, 아, 요즘 어제 뭐 오늘 돌풍과 함께 소나, 강한 비, 소나기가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농작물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고추 다 자빠지고 어젠 또 우박까지 막 내리고 돌풍 불고 그래서 고추가 다 부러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고추를 포기해야 되나. 아, 정말 이 자연과의 이 조화, 그리고 자연과 농업의 조화는 정말 쉽지 않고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잘 마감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